기대가 되는군요.
네, 그렇죠. 아, 역시 리그 우승을 하기 위해서는 뭐 약팀, 강팀 가릴 것 없이 항상 승리를 노려야 됩니다. 멋진 경기 될 것 같습니다. 자, 바로 크로스 가나요?
골키퍼의 멋진 플레이, 공 잡아냅니다. 양팀의 전력차, 분명히 양팀 감독도 잘 알고 있을 겁니다. 하지만 선수들을 어떻게 부리느냐, 용병술에서 또 어떤 기적이 일어날 수도 있거든요.
그렇습니다. 오늘 경기는 역시 감독의 몫이 크죠? 전력차를 극복할 수 있는 묘수가 필요합니다.
강한 태클인데요. 포그바 공 받습니다. 다음은 누굴까요? 포그바 선수는 어슬렁어슬렁 걷긴 하는데 그래도 항상 긴장감을 주는 선수입니다.
그렇죠. 춤을 너무 많이 춰서 약간 가려주는 감이 없잖아 있지만 갖고 있는 재능은 최고입니다.
헤딩 패스. 아하, 이런 실책이 나오나요? 자, 만들어 볼 수 있는 좋은 상황.
자, 찬스죠?
아, 막아냈어요, 골키퍼. 아미안. 자, 개인 기술 좋은 선수입니다. 포그바. 골문 많이 벗어납니다. 무의미한 슈팅.
자, 이 찬스가 많이 찾아오는 게 아닙니다. 이런 찬스를 잘 마무리하는 팀이 승리를 거둘 수가 있습니다. 자, 뚫어냈습니다. 찬스죠?
슛!